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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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었다 오늘. 뭐나 볼까? 뭐야? 벌써 한 시잖아. 아, 자야겠다 그냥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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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잠이나 자야지. 아, 어, 맞다. 알람 맞췄나? 어딨어? 어딨어? 휴대폰 어딨지? 나, 나 분명히 여기다 놓는데? 아! 거의 누구야?
영화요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구 회 이십사 초 영화제는 시월 삼십일이다. 오엑스.
갑자기? 오!
정답입니다. 다음 소리를 듣고 어떤 음식인지 맞춰주세요.
튀김!
틀렸습니다.
와플!
틀렸습니다.
치킨!
틀렸습니다. 한 번 더 틀리면 탈락입니다.
오징어 게임 너무 많이. 김!
정답입니다. 바닥에 선물이 있습니다.
이게 뭐야?